반갑습니다. 주식계 희망전도사 부의화신입니다. 자, 오늘은 시노펙스, 자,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시노펙스라는 종목은 말 그대로 어, 회사의 가치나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은 지금 하락 추세는 분명합니다. 상승 이후에 많은 이슈와 테마나 관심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단기, 단타, 어, 급등, 뭐 모든 사람들이 짧게 매매하는 사람들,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하고 차트를 좀 본다는 사람들, 어, 기술적 분석으로 어, 분석을 좀 할 수 있다는 사람들, 뭐 기법을 좀 가졌다는 사람들은 이미 다 이 종목을 조금씩 멀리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보시고, 앞전에 이제 많은 기법이나 이런 사람들을 가진 사람들은 이 종목을 다 정리하고 지금쯤이면 이제 개인들만 좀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 어, 좀 긍정적인 사인 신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제는 어, 이평으로 했을 때 보통 이십 일 이평으로 많이 하는데, 이평에서 주가가 추세가 하락할 때는 이평 가지고 많이 하거든요. 이평이 이 이십 일 이평을 가지고 하는 게 이평에서 가장 기본이다 보시면 됩니다. 이 이십 일 이평에서 이십 일 이평을 가지고 하는 게 가장 기본이고, 그 기본에서 좀 더 한 단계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뭐가 있냐면, 뭐 이십일 이평에 이격도를 써도 되고, 이격도라는 거는 뭐 아시겠지만 이격도라는 게 이 차트와 이 차트와 주가의 이 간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 요 간격. 요 간격이 이제 이격도인데, 요 간격이 많이 벌어졌다, 이제 오므러졌다 이러면서 이제 이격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 이십일 이평하고 가장 짝지가 잘 맞는 게 뭐냐면은 어, 어, 이십일 이평과 가장 짝이 잘 맞는 기법, 기법이라긴 좀 그런데 이십일 이평 가장 잘 맞는 게, 어, 추세입니다. 추세. 추세랑 이십일 이평이랑 같이 보면은 웬만하면 거의 잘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십일 이평이 이십일 이평과 간격을 벌이면서 추세도 하락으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 하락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이제는 저점을 찍고 다시 상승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분명히 추세랑 분명히 이평과 추세가 같이 나란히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순간적으로 급락을 하면서 하, 그 하락을 멈춰버렸다. 이게 이런 단기 급락이 없었다면은 계속 이평과, 이평과 캔들은 주가의 흐름은 계속 이 유지를 하면서 내려갔을 겁니다. 근데 순간적으로 쑥 빠졌, 빠지면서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주가를 받아버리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 이제는 기술적 분석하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관심을 가지면서 중장기, 장기, 장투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이평이라든지 반등 매매하는, 추세 매매하는 사람들이 요 자리에서 관심을 가지고, 요 자리에서 관심을 가지면서 주가가 추세를 돌려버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추세를 돌리고 이제 다시 상승으로, 이평과 나란히 상승으로 가는 형태를 보이는데, 그럼 여기서 관심을 가졌던 사람들은 지금 벌써 단기적으로 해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다.
십 퍼센트 이상이 수익이 나면서 윗꼬리를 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단 추세를 돌렸어, 추세를 돌렸다는 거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들어왔다는 소리입니다. 들어오면서 단기 단타 매매가 가능해졌다. 단기 단타라는 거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조금만 주가의 이슈라든지 테마라든지 누군가가 주가 흐름만 조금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달아버린다는 거예요. 윗꼬리를 달면서 단기 단타 매매를 한다. 그러나 아직 추세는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추세는 죽지 않았고, 추세는 죽지 않았지만 이 사람들이 요 가격대에서 가지고 놀 수 있는 단기 단타 중장기 스윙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두 어, 대응할 수 없는 가격대가 어디냐면 요 보조지표를 보면은 대응할 수 없는 가격대가 <laughs> 요 근처에 와 있다. 이거는 지금 악재로 인해서 물을 타고 물을 타고 아무리 물을 타도 나는 헤어나지 못한다라는 사람들의 주가, 주식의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는 이 가격만 오면 무조건 팔아버리겠다. 제발 제발 이 가격만 오길 바랍니다 하면서 이 주가 가격이 계속 단가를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요 단가에서 아무리 이 사람들이 단기 단타를 치더라도 단기 단타를 치고 눌리고 뭐 이래가 다시, 그러나 요 가격대는 계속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가격대가 만나는 지점이 음, 만나는 지점에 주가 윗꼬리가 가장 길게 달릴 거다. 힘이 가장 좋을 거고, 어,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주의하면서 이 종목을 조금 공부한다는 개념으로 보기는 좀 좋지 않나 생각하고, 어, 이천칠백 원대 요 가격대가 절대로 이탈해서는 안 된다. 요 가격대가 이탈한다는 건 지금, 지금은 이제 하락이 멈춰서 지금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단기 단타도 물론 가능하지만 다시 여기서 눌려서, 눌려서 반등이 나와가 이래 올라가면은 추세가 상승으로 돌아간다는 거거든요. 하락의 추세가 멈추고 저점을 찍고 다시 상승으로 전고를 향해서 돌아간다는 그런 기대 심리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기대 심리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자리가 요, 요 올라가, 요 상승을 하면서 눌리고 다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그 기대 심리를 모두 이탈시키는 자리가 이 전고 자리라는 거죠. 요 전 저점 자리죠. 이 저점 자리를 이탈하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아, 아직 바닥이 멀었어 라고 생각하고 관심을 가지되 관심만을 가지고 절대 매수에 나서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이 가격대가 반드시 이 가격대는 지켜줘야 된다. 이 가격대가 이 가격대 밑으로 눌려서 반등이 나와버리면 이게 매물대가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힘들어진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아, 이 주가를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 있겠구나. 왜? 단기 이평을 하는 사람들은 요 이평, 이십 일 이평을 보고 할 거고, 캔들 매매하는 사람들은 음봉 두 개, 음봉 두 개에 매수해서 양, 그 다음날 매수하든지 아니면 음봉, 보통 음봉 두 개에 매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저점을 확인한 다음에 어, 저점을 확인하고 이십 일 이평, 오 일 이평, 단기 이평의 주가가 올라서는 모습을 보이고 단기적으로 매매를 매수를 해서 짧게 짧게 수익 내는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매매 형태를 보면은 하루 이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고 하루 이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고 그렇게 매수를 한다. 최소한 하루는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기다리면서 매수를 한다. 사람들이. 그러면서 하루 이틀 기다렸다가 매수하고 또 수익 나면 팔고 또 하루 이틀 기다렸다가 매수하면 수익 나면 팔고 이런 식으로 형태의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본인은 아무런 기법 없이 아무런 대응 없이 그냥 올라가겠지. 오늘 이슈가 좋았는데 특별하게 안 올라가는 이유는 그게겠죠. 하루 이틀 기다리고 매-, 이미 여기 매수했기 때문에 지금 수익 실현을 해버리기 때문에 주가가 이 전고점 자리는 못 뚫는다. 마찬가지로 조금 요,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이었습니다.